안녕하세요. 신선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동탄 이신도시에 위치한 동탄역 힐스테이트 센트릭 방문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은 새로우면서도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데요. 건물 외형과 내부 인테리어가 최신 트렌드를 담고 있어 구경하는 재미도 있지만 새로운 인테리어 제품들을 보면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동탄역 힐스테이트 센트릭은 주상복합 형태로 총 400세대 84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유니트는 두 개로 꾸며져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84A 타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양쪽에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한쪽 벽면은 통거울로 되어 있어 공간의 활용을 잘한 것 같습니다. 현관 중문을 지나면 우측에 거실 쪽 욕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모던한 느낌이 드는 컬러가 마음의 안정을 시켜주는 듯 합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는 방이 3개가 있는데요. 안방을 제외한 작은 방 두 곳은 하나는 아이방 또 하나는 작은 서재 아님 공부방 느낌으로 꾸며 2에서 3인 가구의 주거 공간으로 적합하게 보입니다. 다음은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모습입니다. 주부들이 가장 많이 체크하는 공간인데요. 식탁, 조리, 요리하는 위치들이 효율적으로 만들어진 주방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대리석 타일로 마감을 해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느껴집니다. 거실은 모든 세대 주방과 함께 맞동풍을 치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화이트의 밝은 색상으로 집안이 넓어 보이며 편안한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로 되어 있네요. 여기에 전체적으로 모던한 분위기로 톤을 설정해 전체적인 집안의 안정감을 높여주는 세심함이 엿보입니다. 부부 침실 큰 방입니다. 욕실은 분리가 되어 편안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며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을 했는데요. 여기에 수납력을 도와줄 드레스룸과 동탄역 주변에서 유일한 테라스까지 이렇게 살기 좋은 집인데 주변 입지를 안 살펴볼 수가 없겠죠? 동탄역 힐스테이트 센트릭은 걸어서 5분 이내 여울공원, 롯데백화점, 지하철이 모두 위치해 있으며 자동차를 이용할 시 15분 이내 동탄호수공원, 이케아, 이마트 트레이더스, 코스트코 등 이미 입지로는 동탄에서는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기가 좋은 동탄 이신도시에 2024년 이후로 전국 최초 GTX A 노선 개통, 광역환승센터 개발, 300조 규모 용인 삼성반도체 클러스터, 문화디자인 밸리 개발, 인덕원선, 분당선 트램 등 굵직굵직한 개발 호재가 있어 앞으로 더더욱 살기 좋은 2동탄 신도시가 될 텐데요. 아파트와 견주어도 손색없는 동탄역 힐스테이트, 수많은 개발 호재, 원희룡 장관의 오피스텔 규제 해제 논의 등 앞으로의 미래가 더더욱 기대되는 동탄 이신도시, 그 중심에 있는 힐스테이트입니다. 감사합니다.